울트라액션으로 초강력해진 불스원샷.
우리는 엔진 오일과는 다르다. 엔진 오일은 이 라인을 따라 하부에서 부드럽게 하는 윤활 작용만 한다. 느끼한 녀석. 그렇다면 엔진 상부에 낀 이 땀은 누가 해결할 것이냐?
불스원샷이 해결합니다!
그렇다. 불스원샷, 너희는 울트라 액션으로 초강력해진다.
불스원샷 넣어주세요.
불스원샷 노노노노.
주육으로 돌진! 더 강력하게 닦아라. 남김없이 씻어라.
엔진오일과 불스원샷은 하는 일이 다르다. 넣는 곳도 다르다. 기억하게, 엔진때 빼는 건 초강력해진 불스원샷뿐!